네, 안녕하세요. 겜땅어.
겜카서입니다.
조썬더입니다.
네, 오늘은 퍼니버니 게임 할 건데요. 그, 음, 저 겜땅어는 파란색 토끼, 겜카서님은 노란색 토끼, 그리고 조썬더님은 이 보라색 토끼를 할 건데요. 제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음, 겜쌍어 저와 그리고 겜카서님 그리고 조썬더로 이렇게 일, 이, 삼으로 가겠습니다.
조썬더.
먼저 제가 카드를 뽑아볼게요. 어? 두 칸 걸렸어요. 이럴 때는 이렇게 한 칸 나가시죠.
이 정도 아주 희귀한 법이죠.
이렇게 할 수 있어요.
세 칸입니다. 하나, 둘, 셋.
지금 돌, 당근 좀 돌려요.
네, 이럴 줄 알았다.
반말 쓰지 말라고요.
으, 제발. 세 칸입니다.
조썬더님.
일, 이, 삼.
저거 뭡니까? 김카서님 뭡니까? 잠시만, 김카서님. 김카서님 짧아요.
제가 연, 연습, 연습을 조금 해놔서요.
아, 김카서님이
어, 잘하는 것 같아요.
조금 아, 또 당근 돌리기네요. 짧아요. 아, 안 가네.
어, 살았습니다.
이 정도 아주 희귀한 경우죠.
잠깐만요.
다 사라지지 마요.
오, 살았습니다.
당근이
이제 돌 빨리요. 세요. 또 돌려요.
제발요. 아, 어, 살았어요.
한, 한 번만 더 돌리면 될 건데.
한번.
아, 한 번만 더 돌리면 되는.
살았습니다. 아, 죽을 뻔했어요.
여러분,
빨리 하세요.
하세요. 빨리 하세요. 한 칸입니다. 하세요, 겜땅어님.
나 왜, 저 왜 이렇게 한 칸이죠?
오, 쓰리 칸이다. 쓰리 칸, 쓰리 칸. One, two.
못 가는데 왜 좋아하시는
당근
이런. 아니,
거죠?
돌리기입니다.
아, 제발 내 토끼.
살았습니다.
어.
과연 겜상 한 칸입니다.
네! 아, 조선드님이 쓰러지셨습니다.
아, 진짜 에바네. 자, 그럼 상,
진짜.
열받아 하지 마세요. 네, 제가 일단은 역전하고 있거든요.
네. 현재 어.
한 칸. 제, 버들버들.
당근 돌리기만 나오지 않으면 돼요, 저는.
근데 그,
두 칸입니다. 여기입니다.
한 칸 차이로 역전하는 게 뭐가 좋다고요?
가십시오.
그
아,
살았습니다.
겜카서님은
두 칸입니다. 하나, 둘.
아, 세 칸만 걸리면 되는데.
어, 왜 이렇게 운이 좋아요?
한 칸입니다.
겜카서님 왜 이렇게 운이 좋죠?
한 칸.
무서워요, 겜카서님.
어떡해요.
겜카서님 살짝 무서운데요?
제가 너무 무섭습니다.
어, 원래 실제로는 힘이 진짜 세고 게임도 좀 잘합니다.
아저씨, 제발. 무슨 소리입니까?
조금이 아닙니다. 저 폭력 정도입니다.
네.
게임 끝나고 보죠.
<laughs> 아, 지금 이런.
살았습니다. 칸. 어.
잠만요. 잠시만요. 저 좀 살려주세요. 잠만요.
당근 돌리기입니다.
제발.
동시에 반기고요.
하지 마요.
아, 살았습니다. 두 칸. 오! 저 제발!
어, 겜카서님 일, 이, 삼. 김상호의 힘을 보여주마.
자, 접니다.
어, 어, 아무것도 안 열렸습니다. 하십시오.
이 정도 아주 희귀한 정도.
제발요. 한 칸, 제발, 제발, 착탕을 맞으면. 어, 어, 제발요. 한 칸. 위험지대에서 거의 벗어났는데.
나만 떨어지지 않는데.
어, 살았습니다. 조금만 더. 어, 아, 어, 끝났네요.
뭐예요? 네! 이번에 겜카선님이 승리하셨고요.
다음에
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알람 버튼 눌러주세요. 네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
껌 빠이빠이!